첫 번째 동작은 포워드 스텝부터 들어갈 거예요. 먼저 오른쪽 다리 저희 top 포지션 발까치발 유지해주시고 골반 넓이 유지해주세요. 호흡 뱉어주시면서 그대로 오른쪽 대퇴 힘으로 페달을 눌러주시고 호흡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돌아오면 되는데, 자, 여기서 주의사항은 눌러내릴 때 골반까지 같이 쏠려서 내려가지 않도록 골반 수평 맞춰주실 거고, 무릎이 접어 들어올 때는 골반이 말리면서 코어의 힘이 풀리지 않도록 저희 코어 안정성과 하체 근력 같이 운동해 볼 거예요. 자, 시작. 자, 여기서 발목에 힘을 써주시면서 뒤꿈치 내려가지 않도록 top 포지션 그대로 유지를 해주실게요. 골반이 대각선으로 되지 않도록 수평 유지하면서 진행할 거예요. 이때 다리가 무릎이 안쪽으로 모아서 돌아오거나 바깥쪽으로 뻗어지지 않도록 골반 넓이 상태에서 11자 만들면서 내려주세요. 생각보다 페달의 스프링이 강하기 때문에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몸통이 뒤로 밀리려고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걸 버티면서 코어의 힘을 사용해 주실 거기 때문에 저희 등 밀리지 않도록 계속 유지를 해주세요. 길령 씨 오늘 좀 잘 따라오는데요?
저 점점 좀 체력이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점점 성장하고 있어요. 저희 길령 씨가 필소굿과 함께. <laughs> 여러분들도 성장하고 계시죠? 자, 이번에 잠깐 쉬고 왼쪽 한번 가볼게요. 골반 넓이 유지한 상태에서 kneeling 상태 만들고 페달 중앙에 다시 한번 더 top 포지션. 호흡 뱉어주면서 그대로 왼쪽 대퇴 힘으로 눌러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골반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계속 골반은 중립, 대퇴 힘으로 밀어주실 거예요. 저희 척추부터 요추 라인까지 일직선상 유지해 주시면서 등허리나 골반 말리지 않도록 몸통의 안정성도 계속 유지. 어떠세요, 길령 씨 지금? 왼쪽 다리 밀어내니까.
근데 이렇게 밀 때 왼쪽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왼쪽 다리 근력이 조금 더 약하세요. 오른손잡이이신 분들은 왼쪽 근력 사용할 때 약간 컨트롤하는 느낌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질 거예요. 근력이 조금 오른쪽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안 되는 쪽으로 좀 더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밸런스 맞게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느끼는 거 없어요, 길령 씨?
약간 이 허벅지 쪽이 <laughs> 땡!
땡땡땡. <laughs> 자, 지금 왼쪽 다리도 밀면서 운동을 진행하고 있지만 저희 오른쪽 다리, 오른쪽 저희 둔근에도 버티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틀렸다. <laughs> 오른쪽.
오른쪽 다리에도 계속 집중을 해주시고 왼쪽 다리에도 집중을 해주시면서 밸런스 맞춰서 진행해 볼게요. 그렇죠. 무릎 모아지지 않도록 오른쪽 다리는 버티고 왼쪽 다리는 밀어내면서.
오른쪽 다리도 터질 것 같네요.
맞아요.
<laughs> 네.
말하니까 알겠죠? <laughs>
<laughs> 아까 잠깐 놀랐는데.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자, 오른쪽 다리 버티면서 힘쓰고요. 왼쪽 다리 밀어내면서 힘. 마지막 한 번 더. 그대로 고관절 무릎 접어서 제자리 돌아오세요. 잘하셨어요. 자, 엉덩이랑 허벅지 한 번씩 팡팡팡 때려주시고, 자, 저희 바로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